지영씨, 이게 몇 번째예요? 회사가 장난도 아니고 왜 이렇게 무단결근을 밥 먹듯이 해요?
저 무단결근 아니고 바이어 미팅 다녀왔어요.
무슨 바이어 미팅이요? 직속 상사인 내가 모르는 바이어 미팅도 있습니까?
과장님 출장 간 날 회사 제품에 관심 있다는 전화가 와서 그분 만나고 왔단 말이에요.
그걸 저한테 보고도 없이 다녀왔단 말씀이신가요?
네, 워낙 급한 상황인 것 같아서 남아있는 제가 대응한 건데 과장님은 그것도 몰라주시고 너무해요.
아무리 제가 출장을 갔다고 하더라도 그런 일이 있으셨으면 전화나 문자를 주셨어야죠.
바이어분이랑 통화를 해보니 1분 1초가 급한 사안인 것 같아 선조치 후 보고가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다면 미팅 끝난 후엔 왜 연락을 안 주신 거죠? 선조치 후보고라면서요.
그래서 지금 보고 드리잖아요.
지영씨가 무단 결근한 날이 무려 일주일이에요. 첫날은 본인 말대로 바이어 미팅을 했다 쳐도 남은 6일 동안은 회사도 안 오고 전화도 안 받고 뭐 하시는 건데요?
과장님이 모르는 모양인데 이번 바이어 미팅은 일주일 내내 진행했고요. 미팅이 방금 끝나서 회사로 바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바이어 미팅을 6박 7일 동안 했다는 소리예요?
네, 맞습니다. 회사를 위한 마음에 휴일도 반납하고 희생적으로 업무에 매진했던 직원을 이런 식으로 대놓고 질책하는 건 능력 있는 관리자의 태도라 생각되지 않네요.
지영씨, 바이어 미팅이 뭐 하는 건 줄은 아세요?
당연히 잘 알죠. 우리 회사 제품을 소개하고 고객을 만나 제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계약을 성사시키는 게 바이어 미팅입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6박 7일간 하죠?
고객님이 워낙 완강하셔서 제가 끈질긴 설득을 하다 보니 좀 시간이 오래 걸렸을 뿐입니다.
하, 그래서 계약은 따냈어요?
아니요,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그럼 정리하면 본인은 일주일 동안 무단결근을 한 것이 아니라 바이어를 만난 거였고 그럼에도 계약은 못했다 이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요약하시는 걸 보니 과장 짬바 고스톱으로 딴 건 아니시네요.
그러네요. 저도 회사 생활 할 만큼 했지만 이런 참신한 이런 참신한 개소리는 처음 듣네요.
개소리라니요. 저 거짓말 한 거 아니고 사실만을 말씀드린 건데.
그럼 바이어가 누굽니까?
그건 업무상 비밀 누설 서약에 따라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내가 당신 직속 상관인데 업무상 비밀 누설이 왜 나와요?
과장님이 제 상관은 맞지만 바이어분 상관은 아니시잖아요. 신의 성실의 원칙 때문에 말씀드리기 곤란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좋아요. 그럼 그냥 원칙대로 무단 결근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아니 과장님, 저 바이어 미팅 다녀왔다니까요.
지금 누굴 호구로 보나 장난합니까?
과장님, 저도 지금 짜증나는 상황이거든요. 바이어 만나서 접대하느라 술 먹어서 힘들고 잠도 제대로 못 자서 컨디션 안 좋아 죽겠는데도 과장님께 보고 한번 하겠다고 회사를 나온 건데 왜 절 무단 결근자로 몰아요?
증거 있습니까? 바이어를 만났다는 증거?
아, 내가 답답해 죽겠네. 증거야 차고 넘치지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무단결근 처리할 테니까 가서 일 보세요.
누구는 좋아서 이러는 줄 아세요? 그거 보여드리면 무슨 무슨 죄로 저 잡혀간다니까요.
지영씨, 왜 그렇게 뻔뻔합니까? 회사나 팀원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
뭐가 미안해요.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이건 개인 사생활이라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지영씨가 인스타에 코타키씨 발로인가 거기에 남친이랑 해외여행 다녀온 사진 올린 거 봤어요.
아니, 인스타는 개인 사생활인데 그걸 보는 건 불법 사찰 아닌가요?
지영씨가 연락이 안 돼서 DM이라도 보내려고 들어간 겁니다.
그럼 처음부터 저 놀러 간 거 아셨으면서 이러신 건가요? 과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소시오패스다.
무단 결근 5일이면 퇴사 사유라서 본인 사정은 들어봐야 하니까 변명 들어준 것 뿐이고요. 지영씨야말로 무슨 알바도 아니고 이딴 식으로 회사를 다녀요?
메이야? 내가 무단 결근을 했으면 빠진 날만큼 월급에서 까면 되는 거지. 본인이 상급자라고 이런 식으로 모욕을 줘도 되는 거야? 진짜 더러워서 회사 못 다니겠네.
지영씨한테 모욕 준 적 없고요. 방금 한 얘기는 그만두겠다는 걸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래, 더럽고 치사해서 그만둔다 그만둬.
그래요. 그럼 오늘부로 퇴사하는 걸로 알고 사직서 양식 메일로 보낼 테니까 작성해서 보내줘요.
그딴 거 쓰고 싶으면 네가 쓰고 실업급여나 처리 좀 해줘.
뭐라고요? 무슨 실업급여요?
회사가 개인 사정을 이해 안 해줘서 못 다니는 건데 당연히 회사에서 실업급여 처리해줘야지.
그건 회사에서 처리하는 거 아니고 지영씨 퇴사 사유는 무단 결근에 의한 퇴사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니들이 나 자른 거면서.
그건 맞죠. 무단 결근하셔서 저희가 퇴사 조치시키는 거니까.
내가 세상 물정 모른다고 이러는 것 같은데 이거 노동청에 진짜 신고할 거야.
네, 최선을 다해서 신고해보세요.
과장님, 우리가 다시 보고 싶은 사이는 아니지만 마무리는 아름답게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무슨 마무리? 실업급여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노동청 갔는데 퇴사 사유가 무단결근이라 실업급여를 안 받아준다고 하니까 이거 수정 좀 해주세요.
아니, 그걸 왜 수정하죠? 본인 무단 결근한 거 맞잖아요.
내가 무단결근 한 건 맞지만 사람 사는데 어떻게 원리 원칙대로만 합니까? 실업급여 신청하면 한 달에 한 200씩 준다는데 편의 좀 봐줍시다.
그건 어렵고요. 그러지 않아도 지영씨 연락하려고 했는데 제 발로 찾아와 주니 잘 됐네요.
왜요? 생각해보니 너무한 것 같아서 퇴직 사유 바꿔주려고요?
지영씨, 코타키 씨발로 가서 법인카드 썼었죠?
그래요? 경비가 부족해서 쪼까 썼수다.
조금이 아니던데. 허니문 패키지 700 쓰셨고 식당 면세점에서도 200 넘게 쓰셨으니까.
그건 제가 코로나 끝나고 처음 가는 해외여행이라 기분 좀 내봤어요.
본인 기분을 왜 회사 돈으로 냅니까? 내역서 보내줄 테니까 빨리 입금하세요.
제가 왜요? 바이어 만난 거니까 업무 추진비로 처리해야지.
아니, 아직도 그 소리입니까?
지금까진 신의 성실의 원칙 때문에 말 못했는데 이젠 퇴사도 했으니 말씀드릴게요. 사실 제 남자친구가 당신 회사 바이어예요.
뭐라고요? 지영씨 남자친구가 무슨 거래처 사장 아들이라도 되나요?
그건 아니지만 당신 회사 쿠팡에서 물티슈 팔잖아요. 그거 우리 남친이 자주 구매해요. 증거를 원하시면 구매 내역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아, 내가 돌아버리겠네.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시고 본인이 쓴 돈이나 입금하세요.
이 오빠 자꾸 왜 이래? 회사 물건 사면 그게 고객 바이어 맞잖아.
그게 무슨 바이어입니까? 남친이랑 여행 간 거면서.
그래서 거래처 사장 아들만 고객이고 쿠팡에서 물티슈 산 고객은 고객도 아니다 이 말인가요? 이거 당신 회사 공식 입장 맞아요? 나 팔로워 3,000도 넘는 인플루언서인데 이거 인스타 올려도 돼요?
인플루언서건 인플루엔자건 본인 마음대로 하세요. 우리도 법무팀 대응할 테니까.
아이씨, 그래 알았어요. 그럼 퇴직금에서 까요.
아니, 1년도 아니고 회사 4개월밖에 안 다니고 잘렸으면서 무슨 퇴직금이야.
1년 안 되면 퇴직금 없는 거예요? 그럼 다음 달에 드릴게. 지금은 돈 없어요.
이 사람이 장난하나? 당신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 거 몰라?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만 좀 지랄해요. 누가 안 갚는데? 나중에 돈 갚으면 되잖아.
아이고, 말이 안 통하는구만. 그래도 한때는 부하 직원이었으니까 쓴 돈만 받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법무팀에 넘기는 수밖에 없어.
넘기면 뭐 어쩔 건데요?
이거 업무상 횡령이니까 당연히 고소해야지.
뭐라고요? 법인카드 쓰라고 준 건 과장님이면서 그것 좀 썼다고 무슨 고소까지 해요.
그 카드는 사무실 비품 사라고 준 거지. 본인 해외여행 가라고 준 게 아니니까.
몰랐어요. 말 안 해주니까 몰랐다고요.
이 사람아, 그걸 말해줘야 하나? 됐고, 아무래도 해외여행권 말고도 다른 게 더 있는 것 같으니까 지영씨 입사 이후 법인카드 사용 내역 다 뽑아서 법무팀 제출하겠습니다.
전체 법인카드 내역이요? 그럼 거기에 호빠 간 것도 나오나요?
뭐라고요? 지영씨 호빠도 갔어요?
설마 누가 갔는지까지는 안 나오겠죠? 그럼 난 안 갔습니다.
그 법인카드 지영씨만 준 건데 안 갔다고 우기면 그게 될까요?
과장님 잘못했어요. 아까 말씀하신 해외여행 가서 쓴 돈만 입금할 테니까 그걸로 퉁 쳐주세요.
퇴사할 때 컴퓨터 포맷하고 나가더니 역시 구린 게 많았나 보네.
죄송해요 과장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내가 용서할 수 있는 시기는 지났어.
원래 경리 잘못 뽑으면 회사 말아먹는다는 말도 있는데 아직 덜 말아먹었으니까 액땜했다 치면 되잖아요. 절 아무리 센 까셔도 호빠 가서 쓴 돈 7억은 없단 말이에요.
니 뽕이다.
사이코 크래쉬!